아, 네, 안녕하세요. 귀농과 호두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시월 이십팔일입니다. 어, 올해 제가 모묘 분양을 하면서 어, 보식하는 분들 중에서 올해 지금 가뭄 피해로 인해서 어, 보식을 하신 분들이 좀 종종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제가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그 사 년에서 육 년 사이에 보통 그 한 해 정도는 가뭄이 심하고 한 해 정도는 장마가 좀 심해요. 그렇게 해서 이제 나무 피해를 보는 경우가 있는데, 제가 오늘은 호두나무 식재하고 나서 죽이지 않고 잘 살리는 방법 세 가지 정도 좀 안내를 해 드릴게요. 지금 오늘 말씀드린 세 가지 정도만 지키시면 식재하고서 거의 안 죽고 잘 어, 성장할 수 있는 방법이거든요. 어, 첫 번째로는 올해 봄처럼 가뭄이 심할 경우에는 어, 이렇게 식재를 하고 나서 식재하고 나서 어, 물을 충분히 주셔야 돼요. 그리고 나서 이렇게 비닐 멀칭을 하는 방법이 있어요. 이거를 했을 적의 장점은 뭐냐면, 식재를 하고 나서 물을 준 상태에서 이렇게 비닐 멀칭을 하면 이 안에 있는 수분이 날아가지 않기 때문에 보통 삼 주 이상, 삼 주, 사 주 이렇게 비가 안 오더라도 호두나무가 말라 죽지 않아요. 그런데 호두나무 같은 경우는 식재 특히 일 년 차에는 삼 주 정도 비가 안 오면 저는 무조건 물을 주라고 말씀드려요. 왜냐면 어, 식재 일 년 차에는 삼 주 이상 비가 안 오면 이제 가뭄 피해를 받을 가능성이 높아요. 나무가 말라 죽는다고 하죠. 그래서 뭐 운이 좋으면 사 주 차에도 견디고 오 주 차에도 견디는 경우도 있지만, 어, 삼 주 이상 되면 가뭄 피해가 있으니까 꼭 물을 주라는 거. 대신에 내가 지금 물을 주는 여건이 안 된다고 하면 이렇게 비닐 멀칭 하는 방법이 있어요. 대신에, 어, 이거를 했을 적의 단점은 뭐냐면, 우리가 논이나 밭에 식재를 하게 되면 땅속에 양분이 있기 때문에, 어, 땅속에 양, 이 비닐 멀칭을 하게 되면 땅속에, 어, 위로 양분은 줄 수는 없어요. 그래서 논이나 밭 같은 경우는 땅속에 있는 양분을 먹고 이제 성장을 해요. 대신에 임야 같은 경우는 비교적, 어, 논이나 밭에 비해서 양분이 적죠. 그래서 이렇게 씌워놓게 되면 안에 있는 양분이 적기 때문에 성장이 일 년 차에는 상당히 더 돼요. 그래서 이제, 어, 차선책으로 하는 방법이 뭐냐면, 지금 옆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비닐 멀칭을 반만 하는 방법이 있어요. 그러게 되면, 어, 보통 나무가 땅 속에 있는 양분도 먹지만 지면 위로 주는 양분도 먹으면서 크거든요. 예를 들어서 이제 임야 같은 경우에는 지면 위에 양분을 안 주는 경우에도 특히 장마철에 이제 성장이 이제 팍팍 되는 경우가 있을, 거, 있을 거예요. 그게 왜 그러냐면 공기 중에 있는 질소가 비가 오면서 녹아서 땅으로 흡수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얘가 이제 질소를 흡수해서 이제 크기 시작하는 거니까, 만약에 처음에 보여드린 것처럼 전체다가 이제 다 비닐로 돼 있다고 하면 뿌리는 결국 일 년차 여기에 다 있는데 비닐로 다 덮여 있으니까 위로 내려오는 양분을 못 먹겠죠. 그래서 일 년 차에는 성장이 더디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만약에 저는 사실 비닐을 걷고 비닐 씌우진 않아요. 저는 보통 일주, 호두나무 같은 경우는 일주일에 한 번 정도 물을 주는 게 가장 좋거든요. 그래야지 나무도 잘 크고 알도 커져요. 그렇게 해서 일주일에 한 번씩 주는 걸 원칙으로 하되, 내가 지금 여건이 안 돼서 물을 못 준다고 하면 완전히 덮는 방법이 있고, 아니면 반만 덮어서 이쪽에 수분을 유지를 해주는 거예요. 그래 나무가 견디게끔 가뭄, 가뭄이 심한 해, 그리고 이쪽에는 예초기로 밀던 아니면 제초제를 줘서 풀을 없애고, 그리고 나서 뭐 유기질 비료든 유박이든 비료든 이런 걸 주면서 조금 성장을 시키는 방법이 있어요. 그렇게 해서, 어, 가뭄 때, 어, 가뭄 피해를 줄이는 방법에 대해서 이제 이렇게 비닐 멀칭하는 두 가지 방법에 대해서 일단 안내해 드렸습니다. 어, 아까 첫 번째에 이어서 두 번째로 호두나무가 잘 죽는 이유가 있는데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보통 이제 사 년에서 육 년 사이에 가뭄도 일어나지만, 어, 비가 많이 오는 해가 있습니다. 이제 평상시에 해는 상관이 없는데 비가 많이 오, 오는 해는 물로 인해서 뿌리가 숨을 못 쉬어서 죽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 이제 두둑을 올리는 분들도 계시지만, 그거보다 우선적으로 더 중요한 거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삽을 이용하든지, 삽을 이용하든지 내지는 굴삭기를 활용하든지 해서 호두나무 밭에 배수로를 만들어 줘야 됩니다. 두둑보다 더 중요한 것이 배수로입니다. 이렇게 이제 장마철 내지는 비가 정말 이, 삼 년 전에 많이 온 해가 있었다. 그럴 때에는 배수로를 만들어서 호두나무 밭에서 물이 잘 빠지게만 하면 된다. 호두나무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내 호두밭이 몇 시간 정도 물이, 지금 여기 보시다시피 여기 한번 보여드릴게요. 비가 많이 와서 내 호두밭이 지면이 여기인데 이렇게 위에 차는 경우도 있다. 이럴 경우에 몇 시간 정도 타, 몇 시간 정도 물이 차 있어도 사실은 호두나무 죽지는 않습니다. 대신에 그 조건은 뭐냐면 여기 보시는 것처럼 몇 시간 물이 차 있더라도 배수로가 정확히 파 있어서 배수로가 준비되어 있어서 물이 다 빠지면 호두나무에는 피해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로 배수로를 꼭 만들어서 비가 많이 오는 해에 호두나무가 죽지 않도록 이렇게 준비할 필요가 있습니다. 어, 세 번째, 호두나무를 식재 후 죽이지 않은 방법으로 어, 충과 균에 대한 방제입니다. 제가 어, 올 여름에랑 작년에 아마 충, 호두나무 병충해 방제라는 영상을 올려놓은 게 있는데 어, 자세한 내용은 그거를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호두나무 같은 경우는 특히 충보다는 균 피해가 더 많으니까 어, 갈색 썩은병 같은 경우 발생할 경우 가지가 말라서 결국은 잘라줘야 되는 상황이 되고, 또 탄저병이나 갈색 썩은병이 오게 되면 성장이 더디니까 어, 기존 제가 호두나무 방, 어, 예방약제, 병충해 방제에 대한 영상을 몇 편 올려놨을 거예요. 그거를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오늘 같은 경우는 제가 호두나무를 이제 식재하고 나서 죽이지 않는 방법에 대해서 첫 번째, 어, 비닐 멀칭을 해서 가뭄 때에 좀 대비하자는 거고, 두 번째는 보통 이제 사 년에서 육 년 사이에 비가 많이 오니까 두둑 올리는 것도 괜찮지만 그거보다 우선돼야 될 게 배수로를 설치해야 된다는 거. 내 밭에 배수로 물이 빠질 수 있는. 그리고 세 번째, 어, 병충해 방제를 통해서 이제 나무가 성, 그, 튼실하게 정, 잘 성장할 수 있도록 해준, 해주는 방법 세 가지에 좀 안내를 해드렸고요. 또, 어, 오늘 한 가지 제가 꿀팁을 또 하나 소개해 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이게 생수병이나, 어, 주스병을 이제 일 점 오 리터, 일 점 팔 리터 이걸 자른 건데, 이거를 이렇게 안에 밑에 내려놓으면은 식재하고서 이렇게 내려놓는 거예요. 보통 이제 식재 후 일 년차나 이 년차 사이에 항상 예초 작업은 하지만 식재 후 일 년차나 이 년차 사이에 예를 들어서 제가 천주를 식재했는데 예초 작업을 하다 보면 실수로 나무를 비어먹, 베어 먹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이제, 이제 조심스럽게 하는데도 어, 몇 주 정도는 이렇게 나무를 베게 되거든요. 일, 이 년 차에는. 그럴 경우에 이제 이렇게 이제, 어, 뭐 물통이든 주스통이든 이렇게 잘라서 놓게 되면은 일단 여기가 먼저 다기 때문에 나무를 베는 일은 뭐 거의 없습니다. 그러니까 나무 보호가, 나무가 보호되는 거죠. 보호대처럼 이렇게 내려놓는 방법이 하나가 있고, 경우에 따라서 이제 그런 경우는 많지는 않은데 바람이 세서 살짝 올라온 경우도 있다고 하니까 우리가 이제 제초 매트 이제 깔고 나서 T로 되어 있는 철핀이 있을 거예요. 그런 거를 한 요쪽에 한 개, 요쪽에 한 개에서 한 두 개 정도 박아 놓으면 아무리 바람이 불어도 날라 위로 살짝 들려, 들어 올리는 경우가 없으니까 이런 보호대를 하나 설치해서, 어, 예초 작업할 적에 호두나무를 이제 보호할 수 있는 이렇게 이런 방법이 하나 있으니까 식재하고 나서 뭐 가뭄 피해가 있을 것 같으면 비닐 멀칭을 하시고, 그리고 이런 보호대 하나 설치해 놓으시면은 어, 식재 후 일 년에서 이 년 차에 나무 제초 작업하면서 빌 일이 없으니까는 이런 방법을 제가 안내해 드렸고, 어, 오늘 제 영상이 좋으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영상 이 정도에서 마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